모두의 발레는 국립발레단의 7번째 KNB Movement Series 공연을 보고 왔습니다. 박슬기 발레리나 안무의 Coloring Your Life로 공연이 시작되었는데요. 안무가 본인이 검정색 팔레트가 되어서 빨강, 노랑, 보라의 감정들이 서로 얽히고 풀리는 모습을 표현한 작품이었습니다. 선호현 발레리노는 희노애락을 모두 담고 있는 아리랑 선율에 맞춰서 한글 자음 모음이 펼쳐지는 바닥 조명을 활용하는 등 순간순간 애국심까지 불러일으키는 듯한 작품 아리랑 빠드두를 선보였고요. 이번 무대를 통해 안무가 데뷔를 한 한나래 발레리나의 The Way to Me에서는 다양한 갈등과 감정들을 쏟아내는 5개의 자아들이 결국 자신의 길을 찾아내고 평안을 되찾는 작품을 보여주었어요. 쿠바에서 경험한 무용수들과의 파티를 생각하면서 안무했다는 배민순 발레리노의 Evening Shoes는 신나는 음악과 경쾌한 움직임으로 관객들의 흥을 돋구고 공연장의 분위기를 한번 환기시켜주는 작품이었습니다. 송정빈 발레리노 안무의 삼손과 데릴라는 매혹적인 데릴라의 등장을 시작으로 이국적이고 화려한 인물을 보여주었어요. 다양한 인물관계와 서사가 있는 주제인 만큼 언젠가 삼손과 데릴라 전막 공연의 제작을 기대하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최미래 발레리노의 Suivi는 파가니니의 카프리스 음악에 맞춘 안무였는데요. 강렬한 바이올린 선율은 역동적인 물살을, 피치카토 부분에서는 통통 튀는 물방울을 연상시키면서 물을 흘러가듯 살아가는 인생이란 메시지를 잘 전달해 주었고요. 정은영 발레리나도 이번에 억압 작품을 통해 안무가 데뷔를 했죠. 불안이라는 감정을 표현해내는 움직임들과 sad ending 분위기를 보면서 결국 인간은 불안을 늘 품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이영철 발레 마스터 안무의 The Dance to Liberty plus ING가 마지막이었는데요. 박스 소품을 강하게 두드리면서 강렬한 춤을 보여준 장면에서는 현실의 어려움도 결국엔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안무가의 의지와 응원이 느껴지는 작품이었습니다. 모든 순서가 끝난 후 커튼콜 장면입니다. Coloring Your Life에서 분노의 빨강, 두려움의 보라, 긍정의 노랑을 연기한 김명규 A, 김나연, 김준경 무용수입니다. 한국의 미와 발레미를 동시에 잘 보여준 아리랑 빠드두의 심연희, 이유홍 무용수예요. The Way to Me에서 각 잡힌 군무와 좋은 호흡을 보여준 김경림, 김기령, 이은서, 이윤희, 안수연 무용수입니다. Evening Shoes를 신고 관객들까지 남미 어느 해변가 축제로 데려가 주었던 서연이, 엄나윤, 기수지, 박서현, 양희재, 김별, 박유진 무용수입니다. 매혹적인 커플 연기를 펼친 삼손과 데릴라의 김지연 A, 안성준 무용수예요. 안성준 발레리노는 삼손 역을 위해 머리를 기른 것 같던데 섬세한 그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Suivi 작품의 진소라, 강경모, 엄진솔 무용수입니다. 함께 출연한 선호현 발레리노는 조금 이따 안무가들 커튼콜 때에 등장합니다. 억압에서 다양한 불안의 감정을 연기한 조연재, 변성환, 김재민 무용수입니다.
그리고 무려 10명의 무용수가 출연한 The Dance to Liberty plus ING의 이하연, 민소정, 정승아, 최유정, 김채린, 한다흰, 송정은, 허완, 박재현, 양준영 무용수입니다. 이어서 이번 KNB Movement Series 7의 주역들인 8명의 안무가들입니다. 박슬기, 선호현, 한나래, 배민순, 송정빈, 최미래, 정은영, 그리고 이영철 안무가까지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KNB Movement Series를 처음 보았는데요. 공연 진행 측면에서는 작품의 분위기를 고려하여 프로그램 순서를 잘 배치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한편 작품에 사용된 음악들 중에서 평소에 많이 들어본 대중적인 음악들이 종종 들렸는데요. 멜로디가 친숙한 만큼 집중이 잘 된 반면 또 너무 익숙하다 보니 신선함이 조금 떨어졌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품 각각의 주제와 음악이 적절히 어울리면서 다양하고 개성 있는 단편 영화와 같은 발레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관람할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다음에는 어떤 무용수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낼지 기대가 되는 KNB Movement Series 7 공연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